카카오발 증시 불안이 오늘도 이어지고 있는 장세입니다. 자, 이렇게 월, 화, 수 이번 주 삼 거래일 연속 증시가 불안하다 보니 구월 증시 전체가 예, 뭔가 심각하게 하락, 하락한 듯한 그러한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죠. 자, 이렇게 불안한 증시 속에서 문득 저는 과거 십 년 전 그리고 이십 년 전 이맘때의 증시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자, 이맘때, 이십 년 전 이맘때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예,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사건이 있었죠. 예, 이게 이제, 어, 그 사건을 얘기하면 유튜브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이천일 년 구월 땡땡. 그리고 십 년 전인 이천십일 년 구월에는 그 전달인 유럽 위기가 있고요. 그 여파가 구월에도 지속이 되고 있었습니다. 지금보다도 더 살벌한 증시 하락이 있었던 그때 십 년 전, 이십 년 전을 떠올려 보면서 지금 구월 증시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투자 심리에 가슴에 뭔가 불안하다 하신 분들 증시토크 꼭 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분위기 예, 좀 살벌하죠. 자, 어제부터 시작된 그러한 분위기가 예, 카카오발 증시 낙폭 분위기가 오늘 더 크게 하락했고, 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연속 삼 일 하락하다 보니 와, 이거 뭐 이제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게 아닌가, 또는 시장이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두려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어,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예, 카카오발 증시 급락이 제법 크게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어제와 그제 증시토크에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어, 좀 과도하게 좀 고평가된 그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 종목들 같은 경우 뭔가 성장에 대한 퀘스천을 찍는 예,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주가 낙폭이 생각보다 크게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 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투자 심리가 꽁꽁 얼어붙어 있는 이때 앞서 언급드린 대로 과거 증시 속에서 우리 교훈을 얻, 어, 얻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 증시에서 경험했던 썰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 년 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년 전. <laughs> 지금 화면상의 차트는 이천 년부터 해서요.
이천일 년을 지나서 이천이 년 월드컵, 빠바빠바빠, 예. 예, 이천이 년 월드컵이 있을 때까지 만 삼 년 동안의 종합주가지수 차트입니다. 자, 이천일 년 요때, 예, 구월, 이천일 년 구월, 예, 아시겠죠? 예, 유튜브가 별로 안 좋아하는, 예, 키워드입니다. 예, 요 시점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천 년 아이티 버블이 붕괴되면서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반토막 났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아유, 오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그러다가 겨우 이제 숨이 붙어가지고, 어, 이제 좀 바닥 다지나 했는데 이천일 년 그 사건이 터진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이 터진 날, 예, 저는 친구와 막걸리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좀 술을 좀 했습니다. <laughs> 지금은 술을 전혀 못하지만 저 이십 년 전이잖아요. 자, 술을 좀 했을 때요. 자, 술 마시다가 티비 뉴스를 봤더니, 와, 이건 뭐 블록버스터 영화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충격적인 그 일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날 밤, 예, 구월 십일일 그 밤에, 어우, 다음날 전 종목이 하락하겠구나. 아니나 다를까. 자, 그때 당시 천오백육십 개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있었는데, 이 중 스물여섯 개, 스물여섯 개라고 해봐야 뭐 채권 관련한 주식 빼고는, 예, 뭐 거의 상승한 종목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대부분 종목이 하한가에, 예, 하한가까지 주가가 밀려 내려갔습니다. 자, 그때 당시 상승했던 종목들 몇 개를, 어, 스물여섯 개를 list up 해봤어요. 언제? 구월, 예, 그날, 다음날, 구월 십이일에 말입니다. 거의 대부분 종목 하한가. 코스닥은 그때 당시 십이 퍼센트가 하한가였어요. 거의 대부분 코스닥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코스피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도 하한가, 종가도 하한가 그랬어요. 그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여기 그때 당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와이티엔이, 어, 플러스권에, 어, 상한가의 시세를 냈었는데, 어휴, 이때 당시 이십사 시간 뉴스 나오고 있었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예, 당연히 주가 상한가는 당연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일이 있었을 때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 그때는 이십 년 전이니까 주식 투자 시작한 지, 어, 한 이, 삼 년밖에 안 될 때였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 전에 아이티 버블을 몸으로 경험했었기 때문에, 아, 일단은 좀, 예, 조금, 어, 줄이고 보자. 예, 약간, 예, 어, 일단 팔고 봤어요. 왜냐하면 시장 분위기 그리고 군중 심리도 모두 도망가는 분위기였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구월 말 정도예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때 당시 그린스펀이, 예, 초저금리, 금리 인하를, 예, 하다가 이제 아이티 버블 붕괴돼서 빡 하고 있는데 저 사건이 터지니까 더, 예, 금리를 깎아버리시는 것입니다. 아, 이거 돈 푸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시장을 봤더니 정말 좋은 종목들이 헐값으로 막 던져져 있었어요. 그래서 시월이 되기 전에 포트폴리오를 재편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떠나고 난 다음에 도망간 게 아니고요. 어, 이게 이제 전략적인 후퇴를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정비를 하고, 부대 정비를 하고, 다시 이제, 예, 체계를 갖추고 다시 전진했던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그 후에 이천이 년 월드컵, 예, 빠바빠빠빠, 그때까지 종합주가지수는 사백오십 포인트대 부근에서 구백, 거의 구백오십 포인트까지 더블 가까이 상승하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요때 도망갔었더라면, 시장에서 도망갔었더라면, 예, 요거 그냥, 예, 그냥, 어휴, 그냥, 어휴, 그냥 눈 뜨고 그냥, 예, 포기한 그러한 상황이 됐었겠죠. 그래서 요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장이 무너질 때, 아, 오히려 두려워, 두려워하기보다는 뭔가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예, 마음에 담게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후에 뭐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겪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십 년 전 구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제 이십 년 전이었습니까? 십 년 전으로 가볼게요. 자, 십 년 전 구월은, 어, 앞서서도 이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어, 어이구, 여기 제가 제목을 잘못 적었네요. 자, 이천십일 년 팔월 유럽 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월 장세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 급락한 후에 팔월에 요게 다 순식간에 주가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할 정도로 깊은 낙폭이 발생하고, 구월에도 등락 속에서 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유럽 위기가 이게 전 세계 붕괴로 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엄청나게 컸거든요. 어, 그 이전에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차화정 랠리가 있으면서, 예, 어, 정말 강한 시세 분출이 있었고, 이때 당시 주가 지수가 이천백오십 포인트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해 삼월에 동일본 대지진이 있어가지고 차화정 랠리가 이제 이에 따른 동일본 대지진에 따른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유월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했다가 이천십일 년 그때가 유월이었던가요? 예, 그때 당시 양적 완화를 딱 중단해 버립니다. 미국 연준에서 어 이제 좀 체력 회복됐어 하면서 딱 끝내버리고, 자, 이천십일 년 팔월에 좀 조마조마했던 유럽이 위기가 발생하면서 시장을 크게 흔들었어요. 이때 당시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집안에 우환이 있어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나고 구월이 되니까요. 예, 조금 이제 마음을 추스리고 시장을 봤더니, 아니, 그 직전까지 내가 눈여겨봤는데, 어우, 너무 기세가 세서 관심도 갖기 어려웠던, 예, 뭐 이렇게 접근하기 어려웠던 그런 종목들이 헐값에 패대기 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뭐 그냥 대충 훑어봐도, 와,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왜 이렇게 헐값에 던져져 있지? 이런 상황들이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전체에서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재편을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시장이 상승을 하게 되는데, 뭐 이십 년 전에, 어, 구월 십일일처럼 그렇게까지 뭐 강한 상승은 아니었습니다만, 사람들이 생각했던, 와, 이제 유럽 위기 시작되면 전 세계가 멸망할 거야, 뭐 이런 식의 이러한 분위기는 전혀 아니었어요. 예. 은근슬쩍 시장의 저점이 꾸준히 올라가면서, 예, 상승세가 이어졌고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예, 아예, 어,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고점도 높여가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코스닥 지수가 그 이천십일 년 여름에, 어, 요게 이제 사백 포인트 초입까지 내려왔다가, 예, 이천십오 년에는 칠백팔십 포인트대까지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더블 가까이 상승하게 됩니다. 자, 이 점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이냐? 시장이 조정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예, 뭐, 저의 여러 가지 커뮤니티나 뭐 에스엔에스 등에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좀, 예, 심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좀 그럴 때마다 좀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 어떻게 본다면은 주가지수 급락, 이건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초대형 중심으로 한 낙폭이 발생하다 보니, 그리고 초대형주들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동학개미 운동 속에서 많이 담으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냉정하게 좀 시장을 좀 보시다 보면요, 다른 관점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초대형주들이 좀 실망스러운 흐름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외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매우 양호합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어, 오늘 장중에 증시 흐름을, 어, 캡처해 본 건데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는 일 점 사 퍼센트 하락. 어, 이것만 보면 안 좋죠. 근데 코스닥 시장은 양호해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일본 니케이는 한 영 점 칠 퍼센트 하락. 대만은 플러스, 중국은 플러스, 홍콩 항생은 얘들은 이제, 예, 좀, 예, 여기는 좀 이제 증시가, 예, 선진 증시에서, 예, 좀 안타깝게 돼가는 영역이죠. 예, 여기는 이제 제외하더라도, 예, 에스앤피 선물 약보합 수준, 이러한 분위기들 보게 되면은 대형주들이 너무 크게 휘둘리는 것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예, 군중심리까지, 예, 우리가 휘둘릴 필요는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장을 보시면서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물론 시장 낙폭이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이겠습니다만, 그 시장 이면에 보게 되면은, 어, 억울하게 이번 며칠 동안에 좋은 종목이 헐값에 던져질 수도 있고요. 혹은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이, 예, 어, 좀 이제 저평가된 종목이요. 근데, 어, 얘가 이제 상승하다가 이번 조정을 맞는가 싶었는데 잘 버텨. 이런 종목들, 또는, 예, 저평가된 쪼-, 종목이 조금 더 저평가됐다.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에 담아볼 수 있는 후보 종목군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러한 점을 생각하시면서 시장을 대응하신다면, 예, 주가 지수 저렇게 뭐 요동치고 난리 피고 뭐 카카오 때문에 증시가 휘청거린다 하더라도, 자, 오히려 우리는 그 안에서, 예, 중요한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십 년 전 이천십일 년 구월 장세처럼, 이십 년 전 이천일 년 구월 장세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하늘이 정말 맑고, 예, 청명합니다. 예, 그야말로 청명하더라고요. 여러분들 투자에 잠깐 힘든 과정은 있겠지만, 예, 이런 과정 주식시장에서 없을 때가 없습니다. 자, 거쳐가야 될 과정, 그 후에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제가 종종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이번 가을은 그러한 종목들, 억울하게 떨어진 종목들 주워 담아, 담으면 언제 좋은 기회가 온다? 올해 말, 내년 초엔 좋은 기회가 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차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증시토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성공투자 함께 하세요.